안녕 친구들. 오늘 구월 팔일 믿음의 길잡이 같이 시작해 볼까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제목은 지혜의 말씀. 우리 말씀 같이 읽어봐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 그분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생각대로 말씀하시지 않고 오직 들은 것만을 말씀하시며 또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너희에게 말씀하실 것이다. 아멘. 친구들, 지혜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 안에 있는 목적이나 혹은 앞으로 될 일에 대하여 성령님을 통해 주신 초자연적인 계시예요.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은 비슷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다른 점이 있어요. 지식의 말씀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이나 과거 일들에 대해 알려주시는 것이고, 지혜의 말씀은 미래에 있을 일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지혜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 그분이 오시면 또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너희에게 말씀하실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미래의 일들을 알 수 있다니 너무 신나는 일 아니에요? 성령의 은사가 더욱 많이, 더욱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원하나요, 친구들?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아지면 같아질수록 성령님은 더 활발하게 나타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동맥경화라는 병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요? 동맥경화는 혈관에 여러 물질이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 혈액순환에 지장을 주는 병이에요. 피는 우리 온몸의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산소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혈관이 좁아져서 피가 자유롭게 이동하지 못하면은 건강에 이상이 생기겠죠? 이것처럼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이 성령님께서 나타나는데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아지면 같아질수록 성령님의 나타남은 더욱 활발해지실 거예요. 자, 우리 믿음의 말씀, 고백의 말씀 같이 해볼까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변화시켜요. 성령님, 제 삶에 더욱 나타나 주세요. 아멘. 친구들, 그럼 또 내일 만나요. 안녕.